셀카 됩니다.
이 멀리까지 시국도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작가님 북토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반 대형 서점과 달리 이제 자체적인 curation을 통해서 이제 책 진열을 하고 이 책에 대한 어떤 정보뿐만 아니라 이 공간 자체를 다양한 모임이랄지 클래스랄지 이런 북토크 행사들을 계속하고 있어요. 저희 소양고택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은 좀 들어있어요.
어, 저희는 지금 전주에서 어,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고요. 저희가 그 구름처럼 다양하고 자유로운 책을 만들고 싶은 꿈을 가진 그런 출판사입니다. 지금은 어, 주로 이제 여행 책이나 에세이 분야를 주로 하고 있고요.
페이스북이나 이러면서 너도 여기 가봐 가봐 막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, 이 세계 여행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저는 집도 이십 년째 같은 곳에 살고 차도 이십 년째 같은 차를 몰지만 항상 그 여행에 드는 돈만은 전혀 아까워하지를 않. 연천, 포천, 철원 막 이런 데를 생각하면 부대만 있는데 아니야? 거기 뭐가 있어? 부대 빼고 뭐가 있어?
Nope.
저 곰배령 정상에 가면 설악산 뭐 모든 봉우리가 다 보여요. 여기 강원도 고성의 라벤더 밭입니다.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이라는 게 네, 있어요. 세계 여행을 다닐 때도 한 군데 갔다 오면 바로 다음 데 예약. 이렇게 베스트셀러 대열에 올라본 적은 처음이에요. 네, 저 꼬랑지에 있긴 하지만 도시로 떠나서 자기의 내면을 천천히 들여다보면 어, 치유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책의 목적은 어, 레몬을 가지고 레모네이드를 만들자라고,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서 자기만의 언택트, 매일매일 새로운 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. 코로나가 지나고 또 우리가 그 느낄 또 자유, 따뜻함 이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여러분들이 힘을 어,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인 직접 받으셔도 되시거든요. 네, 그리고 셀카 되나요?
네, 셀카 됩니다.
<laughs> 네, 셀카도 되신다고 하시니까 기념사진 촬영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